네, 그럼 오늘의 두 번째 초대 손님 소개하겠습니다. 멀리 울산에서 먼 길 마다 않고 찾아와 주셨습니다. 불교 크리에이터 이서윤 불자님 나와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직접 자기소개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불교에서 힐링을 찾고 경건한 마음으로 다니는 한복 입고 사찰 다니는 신데렐라, 절데렐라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 한복 입고 사찰 다니는, 예, 스튜디오가 정말 화사해졌습니다.
네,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네,
감사합니다.
예, 사찰을 한복 입고 다녀요.
네, 네, 아, 네.
예, 신데렐라, 절데렐라. <laughs> 아주 절묘합니다.
아, 너무 멋지네요. 아, 한복 입은 모습이 정말 예뻐 보이시고요.
예. 음.
우리 그 올해 대한불교조계종 포교원의 불교 크레이, 크레이, 크리에이터 사기로 위촉되셨다고 들었습니다.
음. 네. 오. 네.
어, 크리에이터 아무나 되는 게 아니라고 그 종단에서 인정해주는 크리에이터거든요.
음.
그래서 어, 자랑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게요. 어떻게 선발이 되신 건지 궁금하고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맞습니다. 아무나 되는 건 <laughs> 아니고요. 어, 지난 삼월에 이제 조계종에서 이제 불교 크리에이터 이제 디지털 포교 사업을 이제 매년마다 이제 신청을 해서 이제 유월에 저는 위촉이 되었고요.
음. 음.
어, 사실 저는 이제 크리에이터, 불교 크리에이터는 이제 삼월에 처음으로 해서 아직 <laughs> 이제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정말 좋은 기회를 얻게 돼서 이제 크리에이터에 선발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음. 네.
사기 크리에이터로 선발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한눈에 알아보신 거예요. 사실 활동 기간이 긴 거는 아닌데
네, 네,
네.
워낙에 강렬하게 와닿고 절데렐라라는, 예, 크리에이터 이름 굉장히 독특하거든요.
네.
어떻게 짓게 되셨는지
음,
아, 원래는 절데렐라가 아니었고요.
궁금해요. 예. 네.
원래는 절세미인으로 <laughs> 하려고 하다가 아, 괜히 이제 혹시나 이제
음,
음.
음,
미모로, 그러니까 미모가 이제 출중하지 않은데 이제 욕을 먹게 될까봐 아, 조금 뭔가 외국인들이나 이제 사람들에게 이 불교를 좀 편안하게 각인시킬 수 없을까, 좀
음,
어.
편안하게 다가가게 할 수 없을까, 이제 그런 생각에 아, 신데렐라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쵸, 그쵸. 예.
음,
오.
예, 그래서 아, 여기에 이제 절을 붙이면 어떨까 싶어서
음,
야.
절데렐라라고 이제 <laughs> 이름을 붙이게 됐는데 다행히 이제 주변 분들이나 이제 절데렐라가 너무 입에
음,
음.
착착착 붙는다고 <laughs> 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네, 그런 계기로 짓게 되었습니다.
그러게요. 예.
이름을 참 잘 지으신 것 같은 게 제가 유튜브에 검색을 해봤습니다.
음.
그래서 절대까지 하니까 자동 검색어로 뜨더라고요.
아, 정말요?
<laughs> 네, 비슷한 이름
야.
네.
자체가 없어요.
아, 부럽습니다.
아, 굉장히 희귀하게 잘 지으신 것 같아요.
예. 음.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예쁘게 이렇게 한복을 입고 오셨습니다.
음.
이렇게 가게
네.
그러게요.
한복을 입고 다니면 어,
네.
네.
눈에 확 띄거든요. 어, 그래서 요즘은 한복이 평상복이 아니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굉장히 신기하게 쳐다봅니다.
음. 그렇죠. 예. 음.
저도 사실 이제 승복을 입고 다니면 승복도 한복의 일 종류거든요.
그쵸? 예, 예.
어, 그래서 어, 특히 아이들이 되게 신기하게 보는데 어, 절에 그 뭐 이제 한복을 입고 가시던가 아니면은 생활하는데 혹시 어, 컨텐츠를 찍는데 한복 입고 이제 하시면은 활동하시면은 뭔가 불편하시지 않으신가 싶은데 어, 좀 뭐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아, 그래요. <laughs> 음. 음. 음.
아, 에피소드가 굉장히 많은데 한 가지만 <laughs> 말씀을 드리자면 어, 우선 이제 제가 이제 한복을
네.
음.
이제 왜 사찰마다 좀 다르게 입고 다닙니다.
음,
네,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어, 북촌이나 이렇게 좀 뭐 경복궁 같이 이제 한복을 마음대로 이렇게 입고 다닐 수 있는 이런
음.
음,
사찰, 그러니까 그런 장소가 아니다 보니까 우선 주목을 굉장히 많이 받고.
그렇죠.
음,
어, 저 사람 뭐지?
네, 맞습니다.
이렇게 바라볼 것 같아요.
네.
예.
특히 또 이제 여름에 촬영을 할 때 어, 정말 다이나믹한 이런 골굴사 같은 사찰에 이제 다니다 보면 <laughs> 지나가는 관광객분들이나 이제 불자님들이
음,
아.
이제 좀 경상도 분이시다 보니까 아, 더운데 왜 한복을 입고 왔냐고 이렇게 막 으름장을 놓으시고
어.
음,
그래서 조금 당황했던 그런 좀 기억도 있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래도 저는 한복을 포기하지
그래요. 그러니까
음,
않고
음.
음,
이제 계속 사찰에 갈 때마다 이제 한복을 입고 다니려고 합니다.
음,
이렇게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예, 사시사철 이제 한복만 입으려고 하시는
<laughs> 네.
음,
거죠. 예,
네, 맞습니다.
음,
그 이유가 있을까요?
네, 우선 이제 어, 일반 콘텐츠에 비해서 우리 불교 콘텐츠는 조금 뭔가 특색 있게 좀 알리고 싶어요. 좀 우리나라 이제 전통 한, 전통 한복은 아니지만 이런 이- 영상미에도 이제 조금 더 예쁘게 나오고 사찰도 이쁘게 또 이렇게 찍혀서 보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 한복을 입으면 어떨까?
네.
처음엔 그냥 그, 던진 그냥 생각이었는데 어, 너무 이쁘게 나와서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한복을 네, 포기할
음. 음. 포기할 수가 없네요.
음,
수가 없어요.
예, 예.
음.
한복, 아름다운 한복과 우리 사찰의 그 미가 어우러져서 예, 화면에 이제 극대화가 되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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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아니겠습니까?
아, 사찰이 전통 건축물로 지어졌거든요.
<laughs> 음. 음.
한옥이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한복을 입은 게 가장 그림이
네,
음.
예쁘게 나오는 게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한복 입으시면서 또 뭐 좋은 점은 따로 또 있을까요?
음.
아, 우선 지나가시는 관광객분들이 한복이 너무 예쁘다고,
음,
네네.
제가 예쁘다고 하시는 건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한복이 너무 예쁘다고 이제 칭찬해 주시고, 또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한복을 입고 제가 사찰에 가니까 조금 예의와 존중이 표현된다고 좀 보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아,
음,
오, 이렇게 저렇게 한복을 입고 이렇게 절을 하고 <laughs> 네, 기도를 하니까 굉장히 이제 반응들이 되게 좋으시고, 그래서 네, 그런 점에서 저는 되게 좀
그래요. 맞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음.
음, 네.
뿌듯했습니다. 네.
관광객 중에는 같이 좀 사진 찍자 이제 요청하는 분들도 제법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아, 네. 그러니까 어, 제가 경주 쪽에 사찰에 갔을 때 갑자기 이제 지나가는데 어, 절데렐라 아니냐고 해가지고, 사실 구독자가 많은 건 아니지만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네, 사진 같이 찍고 네, 그랬던 기억이
음. <gasps> 알아보세요? 와. 음.
음,
있습니다.
네.
<laughs>
음,
아니, 너무 예쁘긴 한데, 예, 이게 비용이 사실 만만치 않거든요.
네.
스님.
네.
한복이 비싸요. 그래서 비, 빌린다고 하는 것도 대여비도 만만치가 않은데, 혹시 뭐, 이렇게 좀 협찬이라고 하죠?
네.
뭐 그런 게 있으신지.
아, 협찬은 없고요.
예.
<laughs> 저는 이제 처음에는 좀 인터넷으로 제 사비로 이제 한복을 좀 구입을 했다가 어, 좀 갈 때마다 이렇게 조금 사기가 비용도 부담스럽고 하다 예, 보니까 이제 중고 마켓에 팔고 이제 했는데, 이제 요즘에는 조금 괜찮은 업체가 이제 좀 많더라고요.
아이고. 음. 그렇죠. 예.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인터넷으로 대여를 하고 있고, 또 이제 전 한복에 한복을 포기할 수 없으니 이제 한복에 이제 비용을 쓰는 거는 전혀 아깝다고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어. 음.
음,
그래요.
<laughs> 네.
그러니까 매번 갈 때마다 다른 한복을 이제 대여해서 입고 가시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각 사찰의 좀 특색에 맞는 한복 고르는 것도 굉장히 고민될 것 같은데요.
그 사찰에 대한 문화나 이런 뭐 예술적인 거나 이 사찰만의 특징을 조금 조사를 하고 가기 때문에 그냥 어, 만약에 이제 어떤 사찰을 가게 되면 갑자기 그 치마 색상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음. 음.
아, 이 사찰은 초록색이 어울리겠다.
야. 네.
그래서 이제 그 색감이 떠오르면 이제 그거를 이제 막 찾아봐요.
음,
인터넷에 <laughs> 찾아보고 이제 선택해서 가게 됩니다.
오. <laughs> 음. 촬영은 주로 뭐 시간대나 언제 하시는지, 예.
어, 저는 이제 토요일, 일요일 이제 제가 쉬는 날이라서 이제 토요일 아침 여덟 시에 이제 네,
음. 주말에, 예.
음,
무조건 여덟 시에 시작을 해서 열두 시 안에 무조건 끝나게 이렇게 시간을 놓고 촬영이 됩니다.
아.
음,
왜냐하면 이제 열한 시가 넘어버리면 이제 관광객분들이 <laughs> 조금 많아지고 이런 현장음들이 이제 많이 이렇게
음.
음,
수음되면 조금 촬영에 어려움이 있어서 그래서 여덟 시에서 열두 시까지 촬영이 이루어집니다.
음. 야. 주말 아침 정말 이른 시간인데, 예.
네, 맞습니다.
근데 미리 연락을 안 하고 가신다고 들었어요.
아, 네, 맞습니다.
예.
우선 이제 저는 제 콘텐츠 자체가 조금 자연스러운 거. 그러니까 뭐 정각 내부 촬영 금지를 이제 뭐 굳이 제가 이제 어, 크리에이터라고 가서 이렇게 좀 종무소 연락하고 가면 조금 부담스러워 하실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그냥 있는 그대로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음. 네. 음.
음.
이제 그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제 저는 네, 연락을 하지 않고 <laughs> 네, 몰래 가서 <laughs> 촬영을 하고 옵니다.
음. 네. 아니, 그러니까 종무소에
네.
네.
사찰에 일하시는 분들을 부담을 드리고 싶지 않다는 이 마음
네. 네.
맞습니다.
네.
자체가, 예, 배려하는 마음이 아예 그냥 마음속에 장착이 되신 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냥 일반 관광객들 입장에서 자연스럽게 관광객들께서 이제 사찰에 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동선이 이렇고 이렇게 보고 이런 거를 이제 연출하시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방법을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참 사찰 순례를 그 누구보다 열심히 해주시는 분인데, 어, 실제 작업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궁금해요. 일단 촬영은 직접 이렇게 들고 하시지는 않을 것 같고, 예.
네, 맞습니다. 이제 저와 같이 이제 촬영을 따로 해주시는 피디 선생님이 계시고요.
음.
네, 저는 이제 어, 전체 사전 답사와 기획부터 해서 편집은 다 제가 지금 맡고 있습니다.
음.
<laughs>
사전 기획, 답사, 편집까지.
음.
편집까지.
예.
아,
그러니까 손이 부족하니까 촬영만 따로
네, 저를 일단
네.
해주시는.
찍어줘야 되니까 이제 피디
어,
어.
선생님 따로 있으시고요.
어, 피디 선생님이라고
어, 음,
네.
하시는 거 보니까 그 남자친구는 일단 아니신 거고.
아, <laughs> 남자친구는 아니시고요.
<laughs> 예.
어, 이제 어, 똑같이 저와 같이 이제 영상 쪽으로도 학생들한테 지도를 하시는 이제 훌륭하신
음, 음,
음.
선생님이십니다.
음,
<laughs>
네.
네.
선생님이시래요. 사실 아까 말씀 중에 얼핏 듣기로 토요일, 일요일을 쉬니까 라는 말씀을 하시니까 본업이 따로 있으신가 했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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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님 본업 알고 계세요?
아, 본업이 저는 선생님인데요. 선생님 중에서도 음악 선생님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어, 야.
어, 또 선생님만 하는 게 아니라요. 또 유튜브도 하시고 또 어, 새롭게 또 공부도 도전하셔서 지금 매진 중이라고 하셔서 정말 다재다능하신 게 아닌가 <laughs> 싶은데요.
음. 음. <gasps> 와, 정말요? 예?
어, 또 대학교에서도 강의까지 하신대요.
와.
아, 네,
<laughs> 아니, 이렇게 자그마한, 예, 몸으로,
네.
네.
예, 열일하시네요, 그야말로. 예, 어떤 일들 하고 계신지 직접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우선 저는 지금 경북에 있는 네, 사립고등학교에서 이제 음악 교사로 재직 중에 있고요. 어, 이제 겸직 허가를 받아서 이제 사이버대학교에서 미디어 컨텐츠학과에서 지금 이제
음,
아,
영상 강의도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예. 뭐 아까 촬영해 주신다는 분 역시 같은 곳에서 근무하시는 선생님이신 거죠?
아, 다른 지역에서 네,
아, 다른 지역에서?
음,
근무하시는 네, 음악 선생님이십니다.
아, 어, 역시 같은 음악 선생님이시고요.
네.
야, 두 가지 본업에 게다가 이제 불교 컨텐츠 제작만 해도 굉장히 바쁘실 텐데 또 학업, 학구열이 있으시네요. 계속 이렇게 뭐 박사과정 예, 매진하고 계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어떤 계기로 전공도 궁금해요. 예.
아, 현재는 이제 숙명여자대학교 교육학과에서 이제 박사과정 아직 졸업은 <laughs> 못하고 이제 재학 중에 있고요.
음.
어, 제가 이제 박사과정을 석사과정 끝나고 바로 이렇게 이제 들어가게 되었는데 아직 이게 좀 휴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졸업이 많이 늦어졌어요.
음.
그래서 일단은 뭐 제가 또 영상 쪽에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좀 박사과정 공부도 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네네. 음.
그래서 네, 아직 공부 중에
음.
야.
있습니다. <laughs>
실은 저희 프로그램에도 박사가 한 분 계십니다. 예, 제 옆에 박사님. <laughs> 우리 박사님, 현주스님.
네, 아유, 부끄럽습니다.
아, 이제 논문만 쓰시면 졸업이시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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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조언 한 말씀 해주시지요.
아, 제가 이제 학교에서 들은 이야기인데요.
음, 네.
박사 학위는 어, 병 한 가지랑 바꾼대요.
음.
<laughs> 그래서 어, 공부를 하면서 이게 건강 관리가 제일 중요한데요.
아. <laughs>
어, 몸을 버리면서까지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아, 이제 박사 학위 이제 진행하시면서 항상 일을 너무 많이 하시는 거 보니까 아, 좀 걱정되기는 하는데, 아, 또 오늘 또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너무 당차고 좀 이제 힘이, 예, 그래서 아, 충분히 해내실 거라고 이제 보이고요.
네. 아이고. 음. 걱정됩니다. 예. 에너제틱 하시죠? 예. 음.
아, 건강 유의하시는 게 최고다라고 제가 조언을 하나.
음. 예, 찐 꿀팁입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혹시 논문은 어떤 주제로 지금 준비하고 계세요?
아무래도 이제 제가 영상 쪽으로 이제 일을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요즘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미디어 literacy
음. 음.
음,
이제 교육 쪽으로 프로그램 개발 쪽으로 지금 연구하고 있고 이제 뭐 중장년층 대상으로 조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음.
음,
어, 그러니까 아이들을 대상으로 교육할 수 있는 미디어 literacy뿐만 아니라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것까지.
네.
야, 하루 스물네 시간이 모자르실 것
음.
네.
같아요. 우리 뭐 불교를 좀 더 쉽고 즐겁게 사람들한테 선입견 없이 널리 알리려고 굉장히 지금 매진을 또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여기 사찰 오게 할까? 또 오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들까? 나처럼 이렇게 사찰에서 많은 사람들이 더 힐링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지금 하고 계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참 이런 분들 스님 칭찬 많이 해드려야 돼요.
네. 아, 칭찬만 말로 하면 안 되고요. <laughs> 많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주셔야 되고요.
<laughs> 음, 음, 네.
아, 또 이렇게 사찰에서 혹시라도, 어, 우리 콘텐츠 만들고 계시는 절데렐라 우리 이서윤 불자님 만나게 되시면은, 아, 응원, 격려해 주시고, 어, 시원한 음료수라도 한 잔 대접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음. 오. 음. 맞아요. 예. 네.
네.
협조 팍팍 좀 많이 <laughs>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 가지 신기한 거는요, 이렇게 열심히 우리 불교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 불자로서는 초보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정말요. 예.
어떻게 우리 절과 인연이 이제 맺게 됐는지 좀 이야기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저는 이제 원래는 종교가 없었는데 이제 작년 칠월부터 이제 좀 다니게 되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불교 크리에이터 되기 전부터 이제 학교에서 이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좀 아이들 지도하는 데도 좀 어려움이 있고 또 이제 학교 생활하면서 또 박사 과정까지 같이 하다 보니까 조금 번아웃도 오고
음. 음. 야.
음,
힘들죠.
조금 네, 많이 힘들고 이제 이런 걸 어디 토로할 데가 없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주변에서 어디 좀 가까운 사찰에 한번 가보는 게 어떠냐라고 해서 어, 근데 계속 그 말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느 날 이제 제가 주말에 이제 드라이브를 하다가 그냥 이제 밀양을 지나고 있었는데 이제 우연히 이제 어, 그 삼봉사라는 그
네. 음.
음,
사찰을 조금 이제 유튜브에 찾다가 이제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갔다가 왔는데 그 일주일이 너무 잘 풀리는 거예요.
네네. 야,
음,
신기하게.
참, 예.
그냥 고작 사찰 한번 갔다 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내가 하는 일들이 잘 풀리고 뭔가 어, 너무 기분이 좋고 이럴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사찰에 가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야, 참 갔다 오기만 했는데.
음. 네.
예.
아, 조, 좋은 기운을 <laughs> 받아온 것 같네요.
이렇게 잘 풀렸대요. <laughs> 어.
네.
예.
우리 그 엠지 세대들이 그 이제 삶이 많이 퍽퍽하고 힘들다고 하는데요.
음. 음. 그럼요, 그럼요. 예.
이렇게 우리 그 유튜브 컨텐츠 절데렐라 보면서 아, 힘들 때, 어, 영상 보면서 치유받고 나도 절에, 저 절에 가서 어, 또 힐링 받고 싶다라고 하는 기분이 절로 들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절로 절로 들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처음 이제 절에 가게 된 계기가 삶이 너무 힘들어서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laughs> 음. 음.
어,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하겠지만 어떤 부분이 그렇게 힘이 들었는지.
그러게요. 이렇게 밝으신 분이, 예.
네.
우선 혼자 공부를 하면서 석사 과정부터 계속 이제, 어, 혼자서 이제 생활비랑 이제 학비랑 이렇게 <laughs> 하다
음,
아, 경제적으로, 예.
보니까 어, 네, 그 어느 날 이제 제가 <laughs> 이제, 어, 서울을 가야 되는데 그 기름을 넣어야 되는데 이제 오만 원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 오만 원 기름을 이제 제가 할부를 해서 이렇게 막 다니게 됐어요.
아이고야. <gasps> 음.
그래서 그런 것도 그렇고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막 삼각김밥 <laughs> 먹으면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네, 그런 점이 너무 어렵고 이제 또, 또 주변 분들에 대해 뭐 이야기를 하면 좀 많이 걱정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제 저도 좀 자존심이 조금 강해서 그런 거를 내색하는 성격이 아니에요.
음. 음. 아.
그래, 네, 그냥 이제 다 괜찮다 이렇게 그냥 항상 밝게 이제 예, 있었는데 네, 그래서 이제 우연히 이제 어릴 때야 이제 사찰에 할머니 할아버지 손잡고 이렇게 갔었지만 이제 이렇게 뭐 커서 제가 간 거는 제 발로 간 거는 진짜 처음인데 아무튼 너무 네, 힘들어서 이제
내색을 안 하셨군요. 음. 음. 음.
음,
가게 되었습니다.
음.
네.
네네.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었을 거라는 그 느낌은 전혀 안 들거든요.
네.
네.
어, 부모님께서도 그럼 이렇게까지 힘들었던 상황을 잘 모르셨던 거죠? 예.
제가 아무리 맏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를 이야기하는 게 조금 쉽지 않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예.
음,
어, 그러면은 사실 말씀을 드렸으면은 충분히 좀 지원이 가능했을 상황도 있었을까요?
<laughs> 네.
어때요?
어, 그래도 이제 네.
음. 음.
음, 저는 조금 어릴 때부터 조금 자립심 있게 이제 좀 자라다 보니까 이제 뭐 누군가에게 힘들다 이런 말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음.
네, 그냥 그래서 어떻게든 이제 이겨내 보려고 버텨보려고 이제 하다가 작년에 이제 사찰 가기 전에 이제 너무 이제 힘든 거예요.
그래요. 예. 음.
그래서 이제 가게 됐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저는 이제 위안을 얻고 <laughs>
음.
음,
오니까 네, 그래서 좋았습니다.
우리 딸이 이렇게 힘들었다 하시는 그 사연을 아마 이번 방송 보고 부모님께서 또 알게 되시지 않을까 합니다.
네.
처음에 그 불교 컨텐츠 크리에이터 활동한다는 걸 부모님께서 아셨을 때 뭐 반기시던가요?
음.
아니면 어르신들은 아무래도 아직은 좀 선입견이 있으시거든요. 반응이 궁금해요.
네.
어떠셨는지.
네, 부모님이 조금 보수적이신 이제 경상도
음.
음.
분들이시다 보니까 반대를 하십니다.
<laughs>
<laughs> 별로 좋아하진
아.
네.
않지만 네, 그래도 네, 묵묵하게 지켜봐 주시고 있습니다.
어. 음. 음. 얼마나 보수적이신지.
음,
어, 이제 저희 집이 좀 종갓집이고 좀 제사도 좀
아, 종갓집이세요?
음,
많고 이제 좀 부모님들이 이제 제가 딸이다 보니까 조금 이제 그렇게 화면에 이제 얼굴에 나오고 이제 이런 걸 조금 이제 보수적으로 생각하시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음.
음.
그래가지고 네.
종갓집 뭐 이런 말씀 하시는 거
<laughs>
그러니까 고향이 어디이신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보니까 그러면은
제가 태어난 곳은 안동이고요.
네.
아,
아,
네, 좀 자라온 곳은 대구에서 이제 학교를 다니고 자라왔습니다.
그러시구나. 예. 음, 그런 분들, 그런 분들, 예, 그렇게 걱정하는 부모님을 뒤로 하고 이렇게 지금 열심히 활동을 하시고 또 종단의 크리에이터로 예, 선발이 되셨습니다.
네.
여전히 조금 이렇게 반기지 않으신가요? 어떠신가요? 예.
아, 요즘에는 이제 조금 영상으로 그래도 이제 제가 공모전도 이제 잘
네.
음,
되고 이게 좀
아이고.
음.
좋은 성과가 있다 보니까 그냥 이제 무던하게 그냥 봐주시고 계십니다.
네네. 몰래 이렇게 좋아요, 구독 누르셨지 않으실까요?
<laughs>
동네 분들한테도 자랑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예, 원래 부모님들이, 예.
아주 예쁘게 나오시니까요.
그니까요, 그니까요.
컨텐츠에. 네. 네.
예, 아마 충분히 오늘 방송도 또 부모님께 예, 흐뭇하게 예, 선물해드리는 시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음,
감사합니다.
워낙 좀 끼가 많으신 편이었어요. 그 보수적인 두 도시에서 자라서 예, 다양방면으로 이렇게 지금 끼를 펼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전 원래는 어릴 때는 이제 연극 영화과나 이제 영, 영상 쪽으로 조금 이제
음,
음,
진로를 가고 싶었는데, 어, 부모님이 조금 보수적이다 보니까 반대하셨는데 어머니께서 피아노를 전공하셨어요.
네. 반대하셨군요. 예.
그래서
음,
음.
어, 그러면 예체능 쪽으로 가겠다면 클래식을 전공해라, 네,
헤라. 음.
음,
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성악을 전공해서 이제 석사는 음악 교육으로 해서 이렇게 좀 교사로
<gasps> 네네.
음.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음.
원래 희망하던 이제 직업은 영상 쪽으로 이제 시작을 했었는데 돌고 돌아서 결국에는 유튜브 영상 쪽으로 이제 또 활동을 하게 되셨네요.
음.
네.
음.
그래서 뭐 꿈을 이루신 것 같나요?
음.
만족하시나요?
결국은 사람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절실하죠.
네, 좀 제가 좋아하는 일을 이렇게 이제 불교 콘텐츠나 이제 좀 불교로 이렇게 나눌 수 있어서 좀
예.
음.
너무 좋고, 어, 그래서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네.
신기하게 부모님 반대로 일단 예, 성악을 전공하셨는데 그렇게 해서 선생님이 되셨고요.
네.
거기서 학교에서 영상 동아리를 <laughs> 또 이렇게 만드셨다고.
음.
네, 맞습니다.
예, 자신의 꿈을 향해 계속해서 개척을 하신 거죠.
네, 네. 네, 네.
좋은 성과가 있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
네, 그 어떤 선생님이 어, 애들이랑 좀 영상 동아리 한번 만들어서 해볼래라고 해서
음.
음,
어, 네, 같이 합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게 됐는데 이제 그 영상 동아리에서 이제 교권 침해 관련 이 영, 단편 영화를 만들게 됐어요.
아.
네, 제가 교권 침해에 이제 그 당하고 있는 교사 역할로 네, 네, 출연을
네. 교사 역할로 출연을 하셨군요.
음,
<laughs>
하게 됐는데 어, 그냥 이제 며칠 찍었는데 이제 이게 우연히 울산에 이제 밀알 영상제 대상을 받게 된 거예요.
와.
음,
어, 그래서 그냥 찍었는데 이렇게 좋은 성과까지 있으니까 이제 아, 역시 이거는 내 길이다.
음.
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그냥 유튜브 보면서 계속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됐어요.
예.
그러니까 편집하는 방법도 하나도 몰랐었는데 그냥 이제 독학으로 편집하고 뭐 촬영이나 이제 그런 작업들 이제 애들을 가르쳐야 되니까 영상 쪽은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크리에이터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마련되고 네, 그랬습니다.
야. 음. 아, 예, 예.
네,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 부처님 말씀을 전하는 그 방법들이 여러 가지로 이제 시도가 되는데요.
음. 네.
어, 처음 부처님 설법하셨을 때는 그냥 다 외웠습니다. 암기밖에 없었어요.
똑똑해야 되겠네요, <laughs> 선생님.
네, 그러다가 이제 우리 부처님 경전을 책으로 펼쳐내기도 하고 또는 이제 미술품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현대 기술이 발전해서는 이제 컨텐츠, 영상 컨텐츠를 통해서 우리 부처님 법 전하는 게 가장 영향력이 있다고 합니다.
음, 음. 맞습니다. 예. 음. 예. 예.
그래서 어, 우리 절데렐라도 마찬가지고 우리 BTN 불교티비도 마찬가지고 아, 우리 영상을 통해서 어, 우리 전법하는데 굉장히 큰 매진을 하고 좀 집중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예. 음. 예.
이렇게 열심히 열정이 넘치니까 앞으로 더 큰 성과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 어떤 목표가 있는지 좀 포부를 밝혀주실 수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이제 저희 불교 콘텐츠가 좀 외국인들에게도 좀 포교가 될 수 있도록 좀 그렇게 기획을 하고
음, 맞습니다.
음,
있고요.
네.
네, 그래서 네, 열심히 기획을 해서 <laughs> 조금 더 네, 활성화하는 콘텐츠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창작의 고통이 참 힘듭니다.
네, 네, 네.
예, 굉장히 힘들 텐데 모쪼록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다양한 컨텐츠, 지금 여기서 소재를 말씀드릴 수는 없겠죠. 밝히실 수는 없겠지만 저희가 계속해서 응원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음.
자, 이제 저희 프로그램 공통 질문 드려볼게요. 초보 불자이시긴 하지만 언제 어떻게 어, 불자라는 거, 내가 불자가 됐다는 게 가장 자부심이 느껴지시는지 궁금하고요. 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싶으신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사찰에 가면 이제 어, 뭔가 제가 좀 살아있는 것 같은 네, 그런 기분을 좀 많이 느끼고 있고 또 제가 의지하고 또 이제 갔다 오면 이제 좋은 일들이 이제 많이 생기니까 이제 거기에서 저는 자부심을 네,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예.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더 다양한 아이디어로 이제 좀 불교 콘텐츠를 좀 더 활성화시키는 이제 제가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능력을 좀 불교로서 좀 발전시키고자 하는 네, 그런 포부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네.
우리 그 절데렐라 유튜브 컨텐츠 어, 그 채널을 통해서 부처님 법 전하는 그 공덕으로요.
음. 네. 음. 음.
아, 우리 이서윤 불자님 하시는 일에 모두 다 성취되길, 되시기를 기원드리고 장애 없기를 또 기원드리면서 앞으로도 좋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음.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예쁘게 입고 또 청룡의 해라서 그런지 예, 푸른 한복을 또 입고 나와주셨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절데렐라 저희도 함께 응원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